혹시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의 혁신적인 편리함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AULA 유무선 한글 LEOBOG V four 텐키리스 기계식 키보드는 무선과 유선 두 가지 연결 방식을 모두 지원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깔끔한 텐키리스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으며 뛰어난 타건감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기계식 스위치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또한 한글 지원이 완벽하여 타이핑의 편리함이 뛰어나며 무선 연결 시에도 안정적인 신호 전달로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어 업무와 게임 모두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AULA LEOBOG 브이포는 스마트한 사용자에게 꼭 맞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